제가 설계를 하다 보니까 처음에 제가 생각했던 거랑은 일이 좀 많이 다른 것 같다는 생각을 요즘에 하고 있고요. 예전에는 제가 뭔가를 만들어서 그게 여러 과정을 거쳐서 이제 최종 결과물이 나오는 것이 그 일치하는 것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뭔가 예쁜 것을 만들고 그 과정이 되게 창의적이고 그래서 그것이 현실화되는 거, 그게 건축가의 일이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은데요. 이제 좀 오래 일을 하면서 느끼는 것은 뭐 그런 부분들이 없는 건 아니지만 그런 과정 자체에서 굉장히 많은 이해관계자들이나 여러 가지 협업을 하는 분들과 같이 일을 하게 되는데 그분들 중에는 이제 전문적으로 건축 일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기 때문에 서로 다른 생각을 하기도 하고 그런 과정에서 갈등이 있을 수도 있고 또 더 좋은 어떤 결과가 나올 수도 있고 하는 여러 가지 그 힘들의 작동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과정을 조율하고 그 필요할 때마다 건축가로서 제가 해야 되는 일들을 곳곳에서 이렇게 찾아내면서 이 과정 전반적인 것을 같이 하는 게 저희 건축가의 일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요즘은 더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이 일을 하면서 이제 처음에 10년 전에 저희가 이제 오픈을 했을 때는 이 설계하는 쪽에는 포트폴리오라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저희가 했었던 일을 보고 아, 일이 좋다 해서 이제 의뢰를 주시는 분들이 생기는데 아직 그런 이제 작업을 한 것이 없기 때문에 저희한테 이제 의뢰를 주시는 일들이 별로 없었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일을 시작하고 나서는 나라에서 하는 이제 정부 관련된 일들을 하게 됐습니다. 그 정부 관련된 일들은 그런 포트폴리오 기반에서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보면은 이 공정하다는 어떤 절차에 의해서 설계하는 사람을 선정하고 그다음에 그 건물의 주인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발주처라는 곳이 있고 그다음에 시공사도 마찬가지 과정에 의해서 선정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같이 경험이 없거나 그 실적이 없는 회사들도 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열려 있는 곳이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는데요. 그래서 저희는 굉장히 작은 규모의 공공 일들을 많이 하게 됐고요. 그렇게 하면서 이제 느낀 거는 이 설계 일을 하는데 그 공공성이라는 게 장점일 수도 있지만 그 일을 하는 과정에서는 그 프로세스가 굉장히 딱딱하고 이제 경직되어 있는 것을 많이 느꼈습니다. 그래서 실은 좋은 설계를 만들기는 좀 어려운 프로세스들이 많이 있었고요.
설계자로서 이러한 좋은 안을 만들어도 그게 결과적으로 끝까지 이제 좋은 건축물로 나오는 그 과정이 너무 지난하고 또 그 과정 자체에 저희가 컨트롤할 수 없는 그런 변수들이 너무 많이 있는 것을 좀 알게 됐고요. 그래서 저희 경험상으로는 이제 많이 힘든 부분들이 있었지만 그런 과정을 거쳐서 결과물을 만들었을 때 그 결과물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할 수 있고 모든 사람에게 개방이 되어 있어서 저희가 하는 일들에 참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게끔 하는 그런 과정들을 또 거칠 수도 있었어서 여러 가지 장단점이 있는 방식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희는 가급적이면은 공공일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민간에서 들어오는 여러 가지 재미있는 일들도 하면서 그 밸런스를 좀 맞춰가면서 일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노원구청 로비를 리모델링한 사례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처음으로 그 규모가 있는 프로젝트를 책임을 지고 진행을 했었던 사례인데요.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었지만 저희가 이 공공 프로젝트의 약간 이 경직된 시스템 속에서 설계자가 어디까지 우리가 같이 밀착해서 이 프로젝트를 잘 수행할 수 있을까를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했었고요. 과정은 힘들었지만 그 결과는 저희한테는 많은, 많은 그 보람으로 돌아왔는데요. 지금도 그 구청 로비에 가면 그 구민들이 편하게 와서 쉬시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고요. 실제로 아이들을 데려오기도 하고 거기에서 이제 차 한 잔을 즐기면서 책을 보기도 하고 정말 그 지역의 사랑방으로 잘 쓰이고 있는 모습을 보면 설계하는 사람으로서는 굉장히 큰 보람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저는 설계하면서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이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을 많이 받는데요. 저희도 일을 하면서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고민을 많이 해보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가 여러 번 건물을 지어보면서 느끼는 것은 건물은 일반적인 예술품이나 어떤 미술과는 다르다는 것을 많이 느낍니다. 일단 사람들이 그 안에서 살아야 되고요. 그 안에서 산다는 것은 그 안에서 일상을 보낸다는 얘기거든요. 그 안에 거주하는 사람들뿐 아니라 우리가 어떤 건물이 지어진다 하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도 나의 선택과는 상관없이 그 건물을 계속해서 경험해야 되는 과정이 생깁니다. 그러면 그 건물과 관련된 아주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일상과 그 건물이 이제 관계를 맺기 시작한다는 건데요. 그런 과정이 저는 너무 과격하거나 폭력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좋은 건물은 원래 거기에 있었던 것 같은 건물이 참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새로운 건물이 들어왔지만 그 동네에 자연스럽게 녹아들고 그러면서도 그 건물이 있기 전보다 만들어지고 난 이후가 훨씬 이 동네를 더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건물이라면 우리가 그런 방향으로 설계를 하려고 노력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했었던 설계 중에서 그 연희공원에 있는 생태학습관 건물이 있습니다. 기존에 있었던 건물에 덧붙여서 그 학습 시설을 만드는 거였는데요. 조금 독특한 부분은 공원 안에 있다는 거고, 그 다음에 공원의 어떤 생태에 관한 그 공부도 하고 경험도 하는 그런 건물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런 건물이라면 어떤 특성을 가져야 되는가를 고민을 했고, 가장 중요한 건 자연하고의 교감의 그 범위를 넓히는 건물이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건물이 외부하고 단절돼서 이렇게 단순화된 입구를 갖거나 일반적인 건물의 형태를 갖는 것이 아니라 방에서 방으로 이동하려면 일단 밖으로 나와서 외기를 면해야지만 다른 방으로 이동할 수 있고, 또 그 과정 자체가 계속해서 공원을 조망하고 그 공원과의 관계를 계속해서 인식하는 그런 건물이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그 건물은 원래 지어져야 되는 자리에 나무가 자라고 있었는데요. 그 나무를 저희가 베고 그 위치에 건물을 세우는 게 아니라 건물을 그 뒤쪽으로 이동을 시켜서 오히려 그 나무를 바라보면서 그 건물이 서 있었을 때 훨씬 의미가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원은 그 유수지 공원에 있어서 지하층에는 물이 계속해서 찰 수 있는 그런 조건을 가진 건물이었는데요. 그 나무의 그 밑둥부터 이 건물을 올라가면서 옥상 정원까지 갔을 때 나무의 줄기 부분, 그 다음에 나무의 윗부분을 경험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아주 근접한 거리에서 다양한 높이에서 나무를 보는 것만으로도 저는 좋은 생태 학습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경험들이 더 이렇게 풍부해지는 그런 건물을 설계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설계하는 사람한테 있어서 주방은 매력적이면서도 이제 어려운 공간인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기능을 만족시켜야 되는 부분이 있어서 더욱더 그런데요. 예전에는 그 주방이 그 음식을 만들어내는 이제 기능을 강조하는 곳이었다면, 그래서 그곳에서 일하는 분들이 좀 힘들고, 약간 낙후되어 있는 그런 것들이 이렇게 방치되어 있는 곳이었다면, 지금은 이제 기술이 발달하고 또 가사에 참여하는 이제 인원들이 많아지면서 훨씬 더 쾌적하고 편리한 공간으로 계속해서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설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모든 소통과 커뮤니티의 시작은 먹는 것에서 시작된다고 말하는 것도 과언이 아닐 텐데요. 그래서 우리가 그 작은 음식을 나누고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그런 과정들이 결국은 소통이 시작되는 그 장소로서 가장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주방의 배치가 점점 거실의 중심으로 나오고 있고 작은 집단이나 큰 집단의 커뮤니티의 중심이 되고 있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한테 있어서의 주방은 저의 경험으로 비추어 보면 별로 가까이 하고 싶지 않은 곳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희 부모님 세대에서 그 일을 하는 환경은 그렇게 쾌적하지 않았고 좁았고 뭔가 불편했다는 그런 기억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른이 하는 곳이다, 어린이들이 접근하는 곳은 아닌 것 같다, 이런 느낌이 암묵적으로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미국으로 유학을 가서 공부를 하고 그쪽에서 이제 일을 하게 됐을 때 미국의 이제 고급 주택 설계를 맡게 되었는데요. 그때 주방을 설계하는 경험이 저한테는 굉장히 충격적으로 다가왔었습니다. 너무 쾌적하고 너무 넓고 그리고 그 동선의 방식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이제 장을 봐서 들어오면 차를 대고, 이제 미국에서는 보통 이제 차를 이제 주차하는 garage가 있으니까요. 그 garage에서 팬트리로 접근을 하고, 팬트리에서 보조 주방, 그다음에 보조 주방에서 메인 주방, 그다음에 메인 주방에서 가족들이 식사하는 공간, 그다음에 손님들이 왔을 때 식사하는 다이닝 공간이 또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는 것을 보았는데요. 우리나라와는 문화의 차이도 있고 또 주택 전체의 규모의 차이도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것들이 더 많은 차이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본적인 가장 그 중요한 그 차이는 그 요리를 하고 음식을 만드는 그 과정이나 그 행위 자체를 그 가족 구성원의 가장 중요한 어떤 요소로 본다는 것이 저에게는 되게 중요한 차이로 느껴졌는데요. 그때는 지금부터 거의 10년이 넘게 더 오래 전 일이라 그 차이가 더 많이 느껴졌던 것 같고요. 이제 제가 귀국을 해서 이렇게 한국에서 활동을 하면서 보면은 이제 점차적으로 우리나라도 점점 더 편리하고 그 주방이라는 공간이 더 중요한 그 집안의 공간이 되어가고 있다는 모습을 많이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가 설계하면서 드는 생각은 점차적으로 예전에는 주방이라는 게 특수한 시설, 그 다음에 특수한 어떤 가전제품들이 들어와 있는 곳이라는 인식이 있었는데요. 이제 기술이 점점 발달하고 그런 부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더 이제 감춰질 수 있어지면서 다른 인테리어 요소나 소재들과 일면 저희가 겉으로 봤을 때는 차이가 나지 않게끔 처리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이 점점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는 냉장고는 이제 냉장고다라는 게 이제 명확하게 보였었는데 요즘에는 이제 빌트인으로 되어서 주방의 다른 가구들과 별로 구분되지 않는 그런 외관을 형성할 수 있게 됐고요. 그런 부분들이 다 기술이 발전했기 때문에 가능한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들이 만족될 수 있을 때 그것을 디자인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훨씬 더 큰 자유도를 가지고 작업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냉장고의 어떤 그 외장이나 아니면은 저희가 전자제품 같은 것들도 훨씬 더 저희가 디자인하는 입장에서 자유도를 가지고 디자인할 수 있도록 점차적으로 다른 인테리어의 소재들과 크게 차이나지 않는 방식으로 묻어 들어갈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 된다면 디자이너 입장에서 훨씬 좋을 것 같고요. 다만 그런 주방에서 쓰는 어떤 기기들은 안전 문제에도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그런 그 자재와는 다르게 저희가 아름다우면서도 편리하고 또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이 계속해서 뒷받침된다면 훨씬 더 좋은 주방 환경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